네, 안녕하세요. 김정근티비의 김정근입니다. 어, 오늘은 많은 분들이 저에게 전화 문의가 옵니다. 어, 대통령 선거에 관련돼서 어, 국민의힘 후보는 누가 될 것인가, 또 대장동 비리 실체는 누구이며 특검 받아들여질 수 있나, 이런 질문을 하는데요. 먼저 어, 대장동 비리와 관련돼서는 이재명 어, 후보가 인정을 한 부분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첫째로는 대장동 그 개발의 설계를 이재명 후보 본인이 했다고 인정을 했습니다. 둘째로는 어, 대장동 그 개발의 어, 그 시, 그 성남시장 시장 시절의 최대의 치적이라면서 자랑을 하고 칭찬받을 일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초과 이익 환수 부분에 대해서는 국정감사 답변 과정 속에서 본인이 인정한 부분이 있는데요. 삭제를 한 것이 아니라 뺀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유추해 보면은 이 대장동 비리에 대해서 알고 있었고, 대장동과 관련돼서 어쨌든 알고 있었고, 실체의 중심에는 이재명이 있다고 인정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유동규가 구속이 되자 유동규는 측근이 아니다. 성남에 많은 공무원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유동규는 공직에 들어온 입직 경로가 시험을 쳐서 들어온 사람도 아니고 성남시장 이재명 시장이 되기 전에는 그런 자리에 있지도 않았습니다. 성남시장이 되자 이재명 지사가 특채로 성남개발공사의 본부장을 앉혀둔 자리고, 이재명 시장을 믿고 보도의 칼처럼 휘두르면서 전역을 이루었습니다. 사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눈밖에 난 사람들이 과감하게 인사조치를 하는 것이 실세가 아니고는 가능했겠습니까? 사장보다 더 큰 권한을 휘둘렀던 사람이, 휘둘렀던 사람이 사장보다 높은 시장의 빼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짧은 기간이지만은 결국은 사장을 쫓아내고 어, 사장까지 앉게 됐던 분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재명 후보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다소 포퓰리즘이라는 비판을 받기도 하지만은 국민 절대 다수가 원하는 것이라고 한다면은, 바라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무조건 표를 의식해서 시행을 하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포퓰리즘이라는 비판을 받기도 했고요. 재난지원금 문제만 하더라도 좀 가난하고 힘들고 중소상인들, 자영업자들 중심으로 지원금을 지원하자는 게 아니라 모든 국민에게 다 지급해야 된다 하면서 주장을 하고, 그것도 계속적으로 금액을 과다하게 이렇게 하자. 홍남기 재경부 장관이 재정 건전성을 이유로 반대를 하게 됐습니다. 그때 이재명 지사는 관료의 한계를 지적하고 국민이 원한다고 한다면은 정치인도 그렇고 관료는 따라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하면서 재난지원금을 지, 지급을 요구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 논리 그대로 한다면은 특검은 받아들여져야 합니다. 왜? 국민 절대 다수가 특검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후보 답지 않게 <laughs> 대장동과 관련돼서는 특검을 굳이 반대하는 이유를 국민 여러분 뭐 때문인지 알지 않겠습니까? 저는 단언컨대 시기가 문제일 뿐이지 특검은 반드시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비비케이 문제로 이명박 후보 시절에 대선 직전에 특검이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리고 그 특검은 몇 차례 더 특검이 이루어지가 결국은 그 문제로 이명박 대통령이 현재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국민의 후보 누가 될 것인가 <laughs> 이래 묻는데요. 그 조국 문제로 인해서 일어났을 때에 참 야당이 의석수가 부족해서 한계가 있기는 했지만은 지지면멸했습니다. 그때 여야를 가리지 않고 살아있는 권력과 당당히 맞서면서 국민의 입장에서만 법의 잣대를 들이댔던 사람이 윤석열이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윤석열을 원했고 정치권으로 듣고 들어왔습니다. 야당 패널들이 시사프레스 나와서 윤석열을 공격하고 윤석열과 후보 대결을 하고 있는 국민의 다른 후보를 두둔하면서 가는 것을 볼 때에 두려워하는 사람이 윤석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윤석열이가 대권 후보가 저는 십 퍼센트 내외가 후보가 될 것이라 예측을 해보는데요.
어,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고 한다면 대장동 비리의 실체는 아주 상세하게 밝혀질 것이고 어, 국민 여러분들의 궁금증은 해소될 것이라 어, 저는 단언코 어, 예언을 해봅니다. 앞으로도 김정근 티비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과 대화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정근 티비의 김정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